자, 곱셈 공식을 이용한 수의 계산은 어떻게 풀어요? 101을 제곱을 하래. 그럼 100 더하기 1 전체 제곱으로 만들고 100제곱 2 곱하기 100 곱하기 1 하고 1제곱 해서 더하기 200 더하기 1. 그래서 이렇게 풀어준다. 그 다음에 이거는 지금 2씩 차이 나죠? 2씩 차이 나는 거 보여요? 1000에서 얘는 2가 빠진 거고 얘는 1000에서 2가 더해진 형태죠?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똑같고 얘랑 얘랑 똑같고 부호만 달라. 합차 공식 쓸 거야. 1000의 제곱 빼기 2의 제곱. 그러면 빼기 4죠? 그러면 여기 쭉 9가 되고 9, 9, 9, 9, 9 이렇게 5개 나오고 마지막만 6 되겠죠? 요 4가 빠졌으니까. 그 다음 37하고 46이야. 37하고 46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40을 기준으로 잡아주면 될 것 같지 않니? 40 빼기 3, 40 더하기 6, 40을 x처럼 생각을 하는 거야. 얘를 x처럼 이렇게 생각을 해보라고. X처럼. 그러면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18 이렇게 되죠. x자리에 뭐만 들어가면 돼? 40만 들어가면 돼. 이렇게. 40을 제곱하니까 얘가 되고 이렇게 계산되죠. 쭉 계산하면 얘랑 얘랑 더하면 이렇게 해요. 얘네들만 빼면 되겠죠? 그러면 02가 되지. 20에서 18 빼면 02죠? 2. 여기 나머지는 17 그대로 쓰면 되죠.